안녕하세요, 쭈님들. 마리아주예요. 요즘 한국의 해산물 전문 뷔페나 랍스타 같은 고가의 재료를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곳들이 많이 생겨나기 시작했는데요. 이곳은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했던 곳으로 뷔페를 더 맛있게 즐기는 방법을 영상으로 담아봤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이곳은 리뉴얼이 되면서 랍스터가 메인으로 추가되었다는 소리를 듣고 달려왔는데요. 서울 3대 뷔페로 불리는 조선호텔 아리아 뷔페를 소개할게요. 이번에 아리아 뷔페가 가격이 인상이 되면서 랍스타가 메인으로 추가됐다고 하는데요. 사실 요즘 식재료값이 너무 많이 오르다 보니 호텔들이 뷔페 가격을 조금씩 인상하고 있는 추세예요. 저도 이번에 아리아를 가보니 메인은 변경이 되었지만 예전에 비해 빠진 메뉴들도 있었고 예전과는 조금 다른 느낌을 받았었는데요. 오늘은 리뉴얼된 조선호텔 아리아 뷔페의 음식을 소개하고 맛도 전달해 드릴게요. 조선호텔 아리아의 식사 금액은 예전 금액과 비교를 하자면 지금 평일 기준 점심 1부로만 진행을 하고 12만 5천 원, 저녁 13만 5천 원이에요. 주말 점심과 저녁은 동일한 금액으로 1, 2부 운영을 하고 있고 금액은 14만 5천 원이에요. 그리고 미리 동선을 알려드릴 텐데요. 들어오는 입구 우측으로 음식들이 진열되어 있어요. 음식은 분류대로 나뉘어져 있는데 맨 안쪽으로는 일식, 그 옆으로는 중식, 우측으로는 양식 코너고 가운데에는 메인 코너로 이번에 리뉴얼된 랍스터와 새우, 가리비찜이 있었고 그 옆으로는 에피타이저 메뉴들과 한식 메뉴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복도에는 아시안 푸드, 튀김, 면 요리가 준비되어 있고 마지막 디저트 섹션에는 케이크, 과일, 커피도 따로 마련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조선호텔의 아리아를 왔는데요. 여기 랍스타가 새로 신메뉴로 나왔다고 해서 오늘 왔어요. 5시 20분에 1부로 지금 왔고요. 오늘은 아리아 뷔페 영상 시작합니다. 저는 일단 차가운 샐러드 섹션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항상 일단 차가운 음식부터 먹는 걸 좋아하는데요. 간이 세지 않는 것부터 이제 조금 간이 있는 것, 이렇게 차근차근 먹는 걸 좋아합니다. 일단은 음식을 먼저 가져왔어요. 근데 보니까 제가 예전에 한 2년 전에 왔었나? 그때랑 비교하면 에피타이저 부분에서는 좀 약해지지 않았나 싶어요. 제가 지금 영상을 확인해 보니까 바질 소스에 버무린 모짜렐라 치즈 같은 것도 있고 버섯 볶음? 이런 것도 있었고 소고기 카르파초가 있었네요. 제가 그거를 맛있게 먹어서 기억을 하고 있었나 봐요. 일단 저는 해산물 러버로서 해산물을 일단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가리비, 새우, 오징어로 차가운 에피타이저 요리예요. 되게 부드러워서 이렇게 포크로도 툭툭 끊겨지네.
응?
벌써 배불러.
언니 안 돼. 수프를 세 개나 먹으니까 배가 부르지. 간이 강하지 않아서 horseradish 이거 살짝 버무렸는데 설탕을 좀 넣었는데 달콤하네? 딱 샴페인 안주다. 오늘도 제가 샴페인을 가지고 왔는데요. 아, 참고로 아리아 콜키지는 5만 원이에요. 이거는 아주 유명한 샴페인이죠. 루이 로드레인데 루이 로드레에서 새로 나왔어요. 이게 보이려나? 242라고 이 샴페인 새로 나왔는데 기존 샴페인 맛이랑 비교했을 때 너무 퀄리티가 좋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자주 데일리로 마시고 있는 샴페인입니다. 짠! 제 기억이 맞다면 아마도 JW 메리어트 뷔페 영상에서 이거를 소개했던 것 같은데 그때랑 비교했을 때 좀 더 짱짱하고 힘이 있는 스타일이에요. 그때는 이제 하얀 화사한 벚꽃 같은 이런 게 느껴졌다면 지금은 좀 더 파워풀하고 구조감이 좋은, 하늘하늘한 것보다는 좀 더 자기 개성이 딱 있는 색깔이 있는 그런 느낌으로 바뀌었어요. 이거는 참치. 참치를 튀겼나 봐, 겉에. 언니 좋아. 먹어도 돼. 샴페인 안주로 좋아. 그냥 구운 타다키보다는 살짝 튀기니까 고소함이 이런 게 확실히 기름이 좀 들어가야 맛있네요. 이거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 연어를 올리고, 이렇게 먹으면 오렌지 연어 샐러드가 되겠지? 나는 호텔 오면 이런 게 조합해서 먹는 걸 좋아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또 그런 거 신기해하나 봐. 연어 향이 죽으니까 오히려 좋아. 언니 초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그냥 랍스타를 먹자. 옆에는 이렇게 해산물이랑 같이 곁들여 먹을 수 있는 소스 같은 게 있네요. 이번엔 익힌 음식. 랍스타를 제가 한 마리 반이나 가져왔습니다. 이거 집게도 2개 챙겼고요. 와, 진짜 푸짐하다. 먹어볼까요? 먹어볼까요? 이거 포크 들어갔는데 근데 자숙 랍스터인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드는데.
Thank you. 여기 자숙 랍스터다. 생 랍스터를 쓰는 데가 있고 자숙 랍스터 쓰는 데가 있거든. 이 촉촉함이 달라. 랍스터는 호텔 중에서 메리어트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 홍보 차원에서 5만 원 주고. 집게살이 좀 덜 퍽퍽하다. JW 메리어트 호텔은 랍스터 구이가 버터로 구이를 해주는데 진짜 촉촉하고 거기는 진짜 랍스터만 먹으러 갈 만해. 에피타이저가 무제한이다. 약간 이렇게 생각하면서 거기는 식당 퀄리티야. 이게 먹다 보니까 지금 알이 굉장히 이게 또 빳빳해서 좋은 점이 있네. 이렇게 하니까 약간 날치알 같은 식감이에요. 이런 데 올려서 이렇게 으깨가지고 먹으니까 또 재밌네요, 식감이. 샐러드 같이 이러고 이렇게 뿌려가지고 날치알 먹는 거예요. 언니, 내장을 으깨서 먹어봐. 우리 지금 1시간 반 남았으니까 천천히 오래 먹자. 빨리 달리면 많이 못 먹어. 뷔페 팁. <laughs> 천천히 오래 먹어라. 어? 참다랑어에? 참치 좀 먹어야겠다. 이게 참다랑어, 점성어, 연어, 단새우? 맞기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연어 빼고 하나씩 주세요.
연어 빼고 바로 드릴게요.
네네. 저는 단새우 초밥이랑 그리고 아까미를 간장에 절여서 아까미 찌개 먹으려고 이렇게 따로 챙겨왔어요. 참다랑어. 요즘에 참다랑어가 엄청 비싸거든, 또. 참치 맛있다. 언니 이거 먹어봐. 물기를 잘 빼가지고 참치향이 진하다. 오. <laughs> 여기는 지금 이제 파스타 섹션이네요. 그리고 그 옆에는 피자, 전통 이제 고기들이 있어요. 스테이크 좀 한번 먹어볼게요. 많이 주셨다. 이야.
이쪽이 등심입니다.
감사합니다. <gasps> 언니, 이거 하나 먹어봐. 내가 뭐 고를지 고민하고 있었더니만 새로 구워드릴까요? 그냥 그래가지고. 지금 바로 구워서 이제 주셔가지고 고기 지금 엄청 냄새가 좋아요. 언니, 고마워. 제일 맛있는 부위야.
오늘 모든 뷔페 중에 이게 제일 맛있는데. 고기를 바로 구워주시기도 했지만 너무 맛있게 잘 구워주셨어요. 촉촉하고 오늘 고기 스테이크를 뷔페에서 정말 너무너무 맛있게 먹네요. 양고기도 엄청 굽기도 잘 구워주셨고 양고기 너무 맛있는데? 뭐 양고기 향이 아주 강하게 느껴지진 저는 않았는데 또 이건 저희 언니는 향이 좀 느껴지나 봐요. 사람마다 이제 다 입맛이 다르니까 저는 정말 너무너무 맛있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안 가져온 음식들을 하나씩 가져와 봤는데요. 난이랑 매운 새우커리, 그리고 피자 한 조각 가져왔고, 이거는 중식이에요. 탕수육, 칠리새우, 이거는 이제 중식 치킨, 이건 파스타 제가 조금만 부탁드렸는데요. 조금씩 맛보기만 해볼게요. 그리고 제 앞에 초등학생 정도의 친구가 파스타를 먹는데 너무 맛있게 먹는 거야. 나도 먹고 싶게. 응? 응. 그냥 토마토 소스에 바질 소스를 이제 넣으니까 굉장히 향긋해져요. 또 색다른 아이디어를 얻었네요. 여기 홍연이라고 중식당 맛있던데 얼마 전에 가보니까 더 맛있어졌어. 뷔페도 탕수육 잘하네. 튀김옷이 너무 바삭하고 씹었는데도 고기가 안 질기고 연육작용을 잘한 것 같아요. 소스도 많이 달지 않아서 뷔페치고 탕수육 되게 맛있다. 지금 뭐 이것저것 가져왔는데요. 조선호텔은 또 베이커리가 워낙 유명하죠. 생각보다 안 달다. 초코도 별로 안 다네. 안 달아서 좋네. 커피 진하다, 커피 향이.
마무리 총평을 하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에피타이저 부분에서는 예전에 있었던 몇 가지 임팩트 있던 메뉴들이 없어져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웠어요. 소고기 카르파초나 바질 소스에 버무린 모짜렐라 치즈 등 기억 남는 메뉴들이 있었는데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움이 있었고요. 초밥이나 사시미 상태는 무난했어요. 특히 초밥은 다른 뷔페들처럼 미리 만들어 놓는 게 아니라 주문 즉시 만들어주는 이 시스템이 좋더라고요. 중식 메뉴는 아주 많지는 않았지만 정가복이나 칠리새우, 탕수육 등 대중들이 좋아하는 메뉴로 구성되어 있었고 예전에 비해 베이징덕이 빠져있는 부분이 저는 베이징덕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살짝 아쉬움이 있었어요. 그리고 아리아를 올 때마다 느끼는 거였지만 피자나 파스타, 스테이크 등 양식 메뉴가 좋았다는 생각이 들어요.
파스타 소스나 스테이크의 굽기도 좋았고 재료도 좋게 느껴졌어요. 거기에 다양한 커리가 있는 아시안 푸드가 추가된 점도 있었고 튀김도 바삭하게 바로 튀겨주셔서 퀄리티가 좋았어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아쉬웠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가격이 인상이 되면서 추가로 랍스터가 나오는 부분이 가장 기대가 되었었는데 랍스터의 수분기가 빠져서 뻑뻑한 식감 때문에 아쉬움이 크더라고요. 저는 이날 바로 찐 랍스터를 덜어주실 때 가져왔는데도 불구하고 뜨거울 때 먹어도 질긴 식감이 좀 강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예전에 대게를 주셨을 때가 더 만족스러웠어요. 만약에 이 뻑뻑한 식감 부분이 좀 개선이 된다면 훨씬 더 만족스러운 식사가 되었을 것 같아요. 랍스터에 같이 나온 새우는 크기도 크고 익힘 정도도 좋았고 가리비도 마찬가지로 알도 굵고 촉촉한 익힘이 좋았어요. 오늘은 리뉴얼된 조선호텔 아리아 뷔페를 한번 살펴봤고요. 여러분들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항상 건강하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마리아주의 맛있는 미담에서 만나요. 바이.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